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창세기 16장 13절. 계속해서 하갈 이야기입니다. 하갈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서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하나님은 나를 살피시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NIV 영어 성경으로 보면 더 은혜가 됩니다. I have now seen the one who sees me. 직역하면 나를 보고 계시는 분을 나도 이제 보았다는 말입니다. 이 장면을 상상할수록 전율이 흐르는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갈의 이 고백이 우리 인생의 고백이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나를 보고 계시는 분, 나를 살피시는 분, 그 하나님을 우리도 배우면 우리도 경험하게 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으면 좋겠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바로 이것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젊었을 땐 그는 좌우를 살펴 아무도 없는 것을 보고 사람을 죽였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눈에 하나님이 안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의 눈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때는 하나님이 글을 쓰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그 하나님을 떨기나무 가운데 배웠을 때 그의 눈에 하나님이 보이자 하나님이 글을 쓰셨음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Amazing Grace 마지막 가사가 이렇습니다. Once you was blind but now see. 무엇이 놀라운 은혜입니까? 바로 이것이 진짜 놀라운 은혜입니다. 예전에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고 들리지 않았고 느껴지지 않았는데 그 하나님이 보이고 들리고 느껴진다는 것이 은혜라는 말입니다. 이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쳐나기를 소원합니다.